그 하림 씨가 아끼는 제자라는 어떻게?
예, 제 스승님이십니다. 애제자. 하림 선생님한테 너무 배우고 싶어서 전과를 이제 싱어송라이터 전공으로 하고 결국엔 하림 선생님께 수업을 받게 됐었습니다.
근데 그게 애제자는 아니잖아요. 그냥 제자잖아요. 혹시 뭐 특별히 애제자가 된?
아니 근데 날카로워. 하림 선생님께 한번 전화 한번 드려서 여쭤봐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연락을 해볼게요.
감사합니다.
저 마지막으로 저 하림 형이 애제자가 맞다고 하네요.
예. <laughs>
학교에서는 못 뵙고.
그럼 오늘 잠깐만. 그러면 선생님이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 건가요? 하림 씨를?
이제 선생님 아니야.
선배님.
그치, 그치.
아, 이거 느낌 좋은데요?
선배님.
다들 선배님.
되게 자연스럽다.
이제 우리는 선배, 선후배이자 이 가요계라는 그 정글 안에 던져진 그런 두 마리 하이에나 같은 존재인 거지.
아, 경쟁 관계로 바로.
그치.
바로 경쟁이에요?
하나의 먹이를 두고.
아, 진짜 경쟁 구도예요, 벌써?
아니에요.
아유.
언제나 이렇게 저를 강하게 키우셨습니다.
경쟁이라고 치기에는 근데요, 다른 분들이 너무너무 좋아하십니다.